구독하면 너도 챌린저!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정말 <laughs> 좋은 소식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난리가 났어요. 파티가 곳곳에서 열리고 있거든요. 무슨 파티냐? 영정 파리. 아니 파리 29 챔피언 순위 보시면은 한두 명은 영정이 있습니다. 드디어 라이엇이 칼을 꺼내 들었습니다. 이놈들 잘 걸렸다 진짜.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르마 1등, 영구 이용 제한 영정. 자, 나미 2등 영구 이용 제한. 소나 1등 <laughs> 영구 이용 제한 영정. 와 진짜, 아니 서폿으로도 항상 의심했던 럭스는 좀 심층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1등 영정. 자, 1등. 자, 4등 영정. 자, 10등 영정. 1등부터 10등 <laughs> 중에 3명 영정. 이게 새 시즌이라 발각이 더 안 된 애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영정은 먹을 텐데 <clears throat> 순위에 아직 없는 애들이 많을 건데, 진짜 전 시즌 등수였으면 진짜 영정 파티 짜라락인데, 이거 보시면 또 있죠. 13등, 15등, 16등, 16등 안에 영정만 벌써 5명, 18등 영정. 거의 뭐 럭스는 거의 약간 맛집이라고 보시면 되죠. 우리가 항상 짜증나 했던 거, 피들스틱 같은 거 딱 1등 영정. <laughs> 와, 그리고 또 뭐 있죠? 우리가 짜증냈던 거 이블린. 아, 여기 하나 샀습니다. 13등 영정. 그리고 생각보다 리신 왜 이렇게 많죠? 3등 영정. 여기 몇 등이야? 8등 영정. 싹 걸려야 돼. 16등 영정. 19등 영정. 여기 또 있네요. 24등 영정. 거의 25등까지만 봤는데 5명 영정. 진짜 행복하네요. 아, 이런 걸로 행복해 해도 되나? <laughs> 아니, 근데 유미로는 설마 유미 이런 걸로는 안 하겠지? 아, 유미도 있어! 유미 13등 영정. 아, 유미가 근데 거의 뭐 그 챔프 탄 다음에 말로 알려주는 건가? <laughs> 내가 봤을 때는 거의 모든 챔에 이거 순위권, 지금 순위권만 보는 거잖아요. 근데 모든 챔에 다 있을 듯. 와, 케인 2등 바로 영정. 뭐 가릴 게 없어. 그냥 막 직스 같은 거는 우리가 많이 의심을 하는 챔이잖아요. 뭐 무조건 있겠지. 바로 2등 바로 영정. 뭐 더 볼 필요도 없어. 뭐 아래 뭐 더 있겠지. 봐봐, 5등 영정. 6등 영정.
아, 의심이 가는 챔프들은 무조건 있고. 와! 빵태 1등 영정. <laughs> Party tonight! 오늘이야! 와! 이제 영정. 5등 영정. 6등 영정 뭐냐 이거. 뭐 7등 영정 빵태 뭐야 여기 맛집인데? 영정 맛집인데? 카직스 이런 거 볼까요? 한번 또? 카직스 뭐 이런 것도 하기 좋잖아. 아, 바로 2등 바로 <laughs> 영정. 와, 이거 또 있어. 4등 영정. 야, 8등 영정. 카직스도 뭐 그냥 빼봐. 나 이거 많이 본 거 같은데 이거 올인할 때. 뭐 가. 잘 가. 뭐 그만 알아봐도 될까요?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만큼은 우리 라이엇을 칭찬해 줍시다. 아, 속이 후련하다. 속이 후련해. 더 시켜야 돼. 예. 지금 이건 서버 순위인데 설마 서버 순위에도 있을까요? 근데 이거는 이제 이번 시즌 시작이라, 아, 진짜 저번 시즌 그 점수 높은 애들 싹 다 봐야 되는데. 아, 있어! 10등! 아니, 이것들이 이건 진짜 순수 순인데 10등에 있네요. 자, 여러분 오늘만큼은 다시 한번 우리 라이엇 칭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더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해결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. 주장 매칭. 그것까지 갑시다. 한 발 더, 한 걸음 더 나아갑시다. 그리고 더 해야 돼, 더. 더 확실하게, 확실하게 쓸어버려! 자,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